지난 16일 푸틴의 오랜 정적 알렉세이 나발니가 교도소에서 급사를 했습니다. 작년 12월 시베리아의 최북단 야말로 네네츠의 연방 교정청 관할 제3교도소로 이감된 지 두 달 만에 급사를 한 건데요. 이 교도소는 약 1,500명이 정치적 범죄나 형사범죄 이것들로 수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문, 구타 이런 인권 침해로도 악명이 높은 교도소입니다. 푸틴은 자신을 조금이라도 비판만 했다면 어김없이 이 교도소로 보내버리고 있어요. 얼른 가, 얼른 가. 교도소 측은 나발니의 사망 원인이 혈전에 의한 것이라고 밝히고 있지만 아무도 안 믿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죽음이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 그의 시신이 어디로 갔는지 오리무중이라는 점입니다. 그가 사망한 다음날 나발니의 가족들이 교도소로 가서 시신을 보려고 하니까 없다고 하고 어디로 갔냐고 하니까 또 부검을 해야 돼서 인근 마을 영안실로 옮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또 보니까 거기에도 없다는 거죠. 시체가 사라진 겁니다. 아마도 그 어떠한 타살 증거도 찾지 못하게 시간 질질 끌다가 시신을 그냥 걸레로 만들어 갖고 내놓을 것 같아요. 또한 그가 사망하기 이틀 전에 러시아 정보기관이 방문했다는 점도 의혹을 키우고 있는데요. 러시아 정보기관인 연방보안국, 이게 전신이 KGB인데 이 요원들이 그가 사망하기 이틀 전에 방문을 해서 카메라, 도청장치 이런 거에 연결을 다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나발니가 수감된 제3교도소는 철통 보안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런데 보안장치를 모두 끊었다? 아, 냄새가 이빠이 데스내 납니다. 나발니는 사망일 전날까지도 건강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하네요. 러시아 정부가 공식 발표한 사망 원인은 혈전에 의한 것이라고 하는데 전문가들 말에 의하면 그가 사망 후 발표까지 초스피드로 진행이 되었는데 부검하고 사인을 밝히기까지 물리적 시간이 없었을 거라는 거예요. 아무리 뛰어난 법의학자라도 부검하고 사인을 규명하는 데까지 최소 며칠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좀 이상하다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고요. 일각에서는 또 혈전을 유발하는 물질을 그에게 주사를 해갖고 혈관이 좁아지는 추운 환경에 노출시킨 다음 주먹으로 심장을 가격해서 죽게 만들었다는 주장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가슴에 멍자국이 있기 때문이에요. 아, 시베리아 최북단에 위치한 교도소라고 했잖아요. 엄청 추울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말도 일리가 있어요. 사실 이번 나발니의 급사에 대해 푸틴이 의심을 받는 데는 과거 그를 둘러싼 수많은 의문사들이 있었고 그들 대부분은 푸틴의 반기를 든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면면을 좀 살펴보자면 베레좁스키라는 반푸틴 기업인은 2013년 영국 망명 중에 자택 욕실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되었고요. 리트비넨코라는 러시아 연방보안국 요원은 2006년도 영국 망명 생활 중에 호텔에서 또 홍차를 마신 뒤 사망을 했어요. 또 안나라는 기자 출신 인권운동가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2006년 자택 부근에서 괴한의 총격으로 또 사망을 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마가노프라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반대했던 석유 재벌은 2022년 병원에서 추락사를 했고요. 용병부대 바그너 그룹 다 아시죠? 여기 수장이었던 프리고진은 푸틴에게 반대해서 쿠데타를 일으키고 나서 전용기 타고 가다가 추락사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푸틴을 오랜 정적 나발니까지 옥중에서 의문사를 한 겁니다. 조금이라도 푸틴에게 반기를 들었던 사람들은 모두 의문사를 당한 거예요. 최근 2년간으로 보면 반푸틴 인사 무려 50명이 의문사를 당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우크라이나 침공에 반대 의견을 냈던 러시아 기업인 10여 명이 줄줄이 자살을 하거나 의문사를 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참 이상해요. 그죠? 사실 권력자에게 반기를 들면 국물도 없다는 거, 즉 죽는다는 거는 러시아에서 하나의 전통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그 옛날 제정 러시아 시절 로마노프 왕조의 7대 황제였던 표트르 3세는 즉위하고 나서 6개월 만에 폐위가 되고요. 이 폐위된 지 또 8일 만에 사망을 했거든요. 근데 이 후임 황제이자 표트르 3세의 마누라인 예카테리나 2세가 암살을 사주했다는 설이 있을 정도예요. 또 레닌하고 함께 러시아 혁명을 이끌었던, 요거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은데 트로츠키라고, 이분은 정적이었던 스탈린이 집권을 하고 나서 멕시코로 쫓겨가서 망명생활을 하다가 자객한테 피살된 일도 있었어요. 아이 뭐 아씨 다 죽여. 한편 1976년 우크라이나인 아버지와 러시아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나발니는요, 법학을 전공하고 인권 변호사로 활동을 합니다. 우크라이나인 아버지를 두어서인지 나발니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두고 푸틴을 맹렬히 비난해왔어요. 그러다가 2000년 정치에 입문한 뒤 진보당하고 러시아 미래당 등 야당에 몸을 담았고요. 푸틴과 러시아 고위층의 비리와 부정축재를 폭로하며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일례로 나발니는 2010년 트랜스네프트 가스 회사의 주요 경영자들이 동부 시베리아에서 진행이 되던 태평양 석유 파이프라인 공사 도중에 무려 40억 달러를 빼돌렸다고, 이 횡령이죠. 그의 블로그에다 폭로를 해버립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또 툭하면 푸틴 대통령하고 그의 부적절한 행동을 고발하는 문서를 계속 올렸어요. 그렇게 점차 인지도와 세를 불리다가 2011년 러시아 총선 사태에서 반정부 시위를 주도하고 민주화에 대한 연설을 하는 걸로 그 존재감을 확실히 대중에게 각인을 시킵니다. 하지만 이거는 푸틴에게 완전히 찍히는 계기가 돼버립니다. 나발니는 2013년 지방선거 때 모스크바 시장 선거에 출마를 했는데 27% 득표율을 얻으면서 아깝게 아까비 낙선합니다. 이어서 2016년에는 대선에도 출마하려고 했는데 러시아 당국을 가만 놔뒀겠어요, 이거를? 그가 과거 횡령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다는 트집을 잡아가면서 출마를 아예 막아버려갖고 출마를 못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2020년 나발니는 러시아 국내선 비행기 안에서, 요것도 유명한 사건인데요, 노비촉 중독 증세로 쓰러져갖고 독일로 후송이 돼서 약 3주 동안 의식 불명 상태로 있다가 극적으로 의식을 회복한 일이 있었는데요. 노비촉은 이게 뭐냐? 좀 생소하죠? 독극물이에요. 러시아에서 개발한 신경가스 계열의 독극물인데 이 독성이 어마무시합니다. 살인보다도 약 8배, 8배나 강한 독극물로 알려져 있어요. 매우 적은 양이라도 인체에 치명타를 가할 수 있고요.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에 작용을 하고 근육을 마비시키고 호흡곤란을 일으키고 사망에, 그래서 결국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는 무서운 독극물입니다. 근데 나발니는 결국 살아났어요. 운이 좋았죠. 이후 나발니는 자신의 고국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이 용기라고 해야 될지, 뻔히 죽을 거 알면서 푸틴이 가만 놔두겠어요? 근데 고국 러시아로 돌아갑니다. 돌아가갖고 보통 사람들은 이제 망명 생활을 주로 하는데 나발니는 그러지 않았어요. 자신의 고국으로 바로 돌아갔다가 횡령, 사기, 징역 위반 혐의로 곧바로 체포가 됩니다. 기다렸나 봐요. 이후 나발니는 횡령 등 혐의로 2년 8개월의 징역형을 선고받았고, 여기에 더해서요, 극단주의 활동을 했다는 이유로 30년 이상의 징역형까지 받게 됩니다. 예, 거의 뭐 죽어서 나오라는 얘기지 뭐. 2016년 대선 출마 때는 또 불행이 닥칩니다. 괴한한테 독극물 투척 테러까지 당해갖고 오른쪽 눈을 거의 실명하는 일까지 당합니다. 아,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입니다. 한편 이번 나발니의 죽음을 두고 푸틴은 뭐 늘 그래왔듯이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나는 모르세. 대선을 코앞에 둔 시점에서 계산기를 열심히 두드리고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만약 이번 대선에서도 또 푸틴이 당선이 되면 아, 지겹습니다. 무려 5회 연속으로 대통령을 해먹게 되는 건데요. 구체적으로는요, 2000년부터 2004년까지, 그리고 2004년부터 2008년까지 시원하게 쭉 해드셨고요. 2012년부터 2018년까지는 법으로 3연임이 불가능하니까 이제 자기 꼬붕인 메드베데프를 바지 대통령으로 내세우고요. 자신은 실세 총리를 해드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2018년부터 2024년까지 또 대통령을 해드시고 계신 겁니다, 지금. 그리고 이번에 또 해드시겠다는 겁니다. 아, 정말 러시아 국민들은 얼마나 지겨울까요? 아마 이 러시아 사람들은 정치인이 푸틴밖에 없는 줄 알 거예요. 예. 아, 우리나라의 정치인은 푸틴밖에 없어, 이렇게. 그리고 이게 또 한술 더 떠갖고요. 원래 대통령 임기가 4년이었는데 이것도 법을 뜯어 고쳤어요. 그래갖고 6년으로 또 쭉 늘려놨습니다. 예. 한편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이번 나발니 죽음을 두고 푸틴과 그의 깡패들이 한 짓이야 이거는 하면서 침을 튀겨가면서 이빠이 데스네 욕을 해대고 있는데요. 하지만 뭐 말폭탄만 날릴 뿐 미국으로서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사실은. 그렇다고 뭐 군사 개입을 하겠습니까? 전쟁 나게? 그러다가 또 만만한 게 그러니까 이제 러시아를 테러 지원국으로 지정을 해갖고 경제 제재하는 건데요. 그것도 제가 보기에는 여기저기 구멍이 숭숭 뚫려갖고 힘을 못 쓸 확률이 매우 높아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서방은 다수의 러시아 개인과 법인을 제재 명단에 올려놓고요. 서방과 거래를 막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중앙은행의 자금도 묶어버렸고요. 러시아 상품 수출을 금지하거나 스위프트 전산망에서 러시아를 퇴출시켜버렸어요. 이미 이런 온갖 제재를 가해왔고 G7과 EU, 호주 등은 2022년 12월부터 러시아산 원유에다가 배럴당 60달러 이상으로 거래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가격 상한제도까지 시행을 이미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는 꿈쩍도 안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러시아 연방정부의 세입은 역대 최대인 3,200억 달러, 한화로 약 428조 정도 되는데요. 요걸 기록했고요. 올해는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돼요. 그리고 국제통화기금 아시죠? IMF도 러시아 경제가 작년에 3% 성장했고 올해도 2.6%까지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예? 제재하면 뭐합니까? 중국하고 인도가 다 훼방 놓고 있는데 러시아는 이미 전시 경제체제로 바뀐 지 오래입니다. 북한도 핵 개발한다고 전 세계가 똘똘 뭉쳐갖고 그렇게 죽어라 제재를 해대는데도 벤츠 들여오고 샤넬백 들고 다니고 할 짓 다 합니다. 예. 국제사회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무기력한 모습만 보이고 있어요. 네타냐후 총리도 말을 안 듣는데 앙숙인 푸틴이 미국 말 듣겠어요? 뭐 무서워할까요 그거를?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유럽은 더하죠. 말폭탄만 열심히 날릴 뿐입니다. 그죠? 일각에서는 이번 나발니 죽음이 반푸틴 세력의 결집을 유도해서 푸틴의 종신 집권에 악영향을 끼칠 거라고 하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푸틴의 최대 정적이었던 나발니 아주 그냥 알터니가 빠진 것처럼 속이 시원하겠죠, 푸틴은. 요 나발니가 사라졌기 때문에 오히려 그의 행보는 거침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그 추모식에 참석한 러시아 국민들 싹 다 잡아다 가두고 있잖아요. 일각에서는 나발니의 뒤를 이어서 호도르콥스키가 푸틴의 대항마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 글쎄요. 또 나발니 꼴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올리가르히였던 뭐 이름이 있다고야. 호도로콥스키는 푸틴과 맞짱 떴거든요. 용감하게 맞짱 떴다가 개박살 났어요. 2003년도에 탈세 혐의로 체포가 돼갖고요. 10년간 깜빵에 있다가 영국으로 망명을 해갖고 현재는 탐사보도 매체인 도시에이 센터라는 걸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외에도 우크라이나 침공을 비판하고 나서 출국한 포커 챔피언 출신 막심 카츠, 그리고 야당의 정치인, 이분도 좀 유명하죠. 일리야 야신, 뭐 이런 사람들 몇 명이 거론되고 있긴 한데, 이게 글쎄요, 이게 나발니의 최후, 나발니가 결국 어떻게 됐는지를 두 눈으로 뻔히 목격한 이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힘을 발휘할 수 있을지도 의문이에요. 앞서 수많은 반푸틴 인사들이 의문사를 당했다고 제가 했는데요. 나발니가 죽기 3일 전에는 또 이런 일도 있었어요. 작년 8월 달에 자신의 헬리콥터를 몰고 우크라이나로 망명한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 헬기 조종사인데 쿠즈미노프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쿠즈미노프라는 사람이 나발니가 죽기 3일 전에 스페인에서 괴한으로부터 무려 총탄 한 발도 아니에요. 두 발도 아니에요. 12발을 쳐맞고, 예, 이거 걸레를 만들어놨네. 총탄 12발을 맞고 숨진 채 발견이 되는 일도 있었어요. 그 여자친구가 발견해서 신고했다는데요. 얼마나 도대체 더 많은 사람들이 죽어야 될까요? 예? 이래저래 푸틴은 신났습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터지는 바람에 어느새 우크라이나 전쟁은 잊혀진 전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는 또 자신이 대통령이 되면 우크라이나 전쟁에 일절 관여 안 할 것처럼 또 떠들고 있어요. 그리고 트럼프는 또 이번 나발니 죽음과 관련해서 푸틴에 대해서는 입을 아예 꾹 다물고 있습니다. 정말 푸틴을 친구라고 생각하나 봅니다. 아무튼 이번 나발니 죽음도 결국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저는 잊혀질 거라고 보고요. 물론 완전히 잊혀지지 않겠죠. 또 푸틴은 또 이번 대선에서도 결국 대통령이 될 것이고, 이에 따라 러시아는 앞으로 북한, 중국을 압도하는 독재국가의 길을 갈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무기력한 국제사회는 푸틴을 막지 못할 겁니다. 정말 안타깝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